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다솜이, 이름은 다솜이라 합니다. 네, 이번에 음, 다솜이를 만나게 됐어요. 어, 축하 영상 겸 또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가 있어서요. 어, 교감을 나눈 내용입니다. 먼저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동안에 음, 어디 아픈 데는 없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샵에서 밥은 잘 먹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집에 오면 먹고 싶은 곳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음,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전생의 언니들, 이제는 네, 누나들이라고 해야 되겠죠. 남자로 태어났으니까요. 하고 싶은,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음, 전생에 같이 지냈던 기억들이 혹시 남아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한별이를 만나면 알아볼 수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음, 네, 어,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네, 영상에 남겨드리겠습니다. 어, 음, 만나게 된 스토리를 음, 카페에, 음, 카톡에, 음, 카톡 내용을 어, 남겨드릴게요. 관심 어떻게 어, 만나게 됐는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그 짧은 과정을 어, 또 어떤 것이 이루어졌는지 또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요. 음, 카페에 들어가셔서 무슨 내용인가 한번 보시면 음, 네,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다솜이에게는 먼저 영상을 찾아보면 어, 드레스 코드에 대해서 네, 어, 제목이 네, 그렇게 드레스 코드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 영상의 내용대로 잘 찾아온 카톡 내용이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네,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솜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즐거움이 먼저 전해집니다. 그리고 당연함도 있어요. 네, 즐거움과 당연함이 느껴집니다. 어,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 다솜이라고 인사를 건넸고요. 나의 안부에 대해 아빠에게 전해진 것일까요? 라고 묻습니다. 음, 잘 전했어. 곧 너를 만나러 아빠가 찾아가실 거야 라고 전했습니다. 어, 미소만 짓고 있어요. 어, 큰 뭐 환영이나 오두방정 같은 것들은 보이진 않았고요. 의외로 어, 이 아이는 되게 차분하겠다 이런 네, 느낌이 들었어요.
보통 푸들은 그렇게 차분한 아이가 별로 없지 싶은데 아마 다솜이는 네, 의외로 차분한 성격일 것 같아요. 아빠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어디 아픈 데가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아프지는 않아요 라고 합니다. 손과 발을 이렇게 어, 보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둘러보고는 네, 아프지 않은데요? 라면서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샵에서 밥은 잘 먹고 있었니? 라고 물었어요. 넉넉하지는 않지만 필요한 만큼만 먹을 수 있었어요. 더 준다면 더 먹을 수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예, 넉넉하게 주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집에 오면 먹고 싶은 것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어, 대답은 즉각적으로 들을 수 있었어요. 고구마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벌써 줬을 리가 없는데 고구마를 알고 있니? 라고 물었어요. 아니면 고구마를 먹어봤을까? 라고 물었는데요. 네, 고구마를 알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먹어보지는 않았지만 분명 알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지금은 그것밖에 생각이 나지 않는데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나를 나인 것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또한 엄마를 본다면 좀 더 사랑 깊은 체험을 시작하게 될 거예요. 지금은 장막에 가려진 마음만 느끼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어, 언니들, 어, 전생의 언니들, 음, 지금은 이제 누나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엄마와 같아요. 그런데 날 찾아낼 것입니다. 예전과 같은 나임을 누나들은 나를 찾게 될 거예요 라고 합니다. 어, 전생에 같이 지냈던 기억들이 혹시 많이 남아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지금은 아주 작은 흔적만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이고 만나는 환경에 점점 빠른 속도로 새로운 곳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나에게 남아있고 기억하는 건 익숙한 사랑의 감정만 느껴질 뿐이에요 라고 합니다. 네, 익숙한 사랑의 감정만 느껴질 뿐이다 라고 합니다.
한별이를 만나면 알아볼 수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모르겠어요 라고 합니다. 말해줄 수 있는 것, 말해줄 수 있는 건 느낌만 나는 알아채게 될 것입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 확신할 수 없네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만나봐야 알 것 같아요 라는 대답이 될 것 같아요. 네, 느낌만 알아챌 것 같다라고 하고 있고요. 네, 지금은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확신할 수 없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